네, 안녕하세요. 국강입니다. 오늘 창비 고등학교 1학년 국어 교과서 2단원, 네, 소단원 세 번째 소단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 노희경 작가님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 시험 보기 전에 봐야 될 영상, 그쵸? 시험 보기 전에 마지막 정리하고 수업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핵심 정리입니다. 갈래 드라마 대본이죠. 네. 드라마 대본인데요. 성격 봅니다. 성격 애상적이고 신파적입니다. 네, 애상적이면서 신파적. 신파적이 무슨 말입니까? 신파적. 눈물이 난다는 거죠. 눈물. 슬프다. 슬프다. 눈물이 주룩주룩 나는 거죠. 막 사람들을 울게 만드는 거, 이런 걸 신파라고 합니다. 신파. 네, 기억하십시오. 신파적이다. 꼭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 주제, 영원한 이별을 맞는 가족의 슬픔과 사랑입니다. 사랑. 특징은요, 죽음을 앞에 둔 엄마와의 이별을 준비하는 가족들의 심정이 잘 드러나고요. 이별의 감정을 형상화라는 말 나오면 표현입니다. 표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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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위해 다양한 영상기법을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다양한 영상기법과 장치를 활용한다. 앞으로 나올 겁니다. 자, 구성 빨리 보시면 됩니다. 네, 구성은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쵸? 넘어갑니다. 등장인물, 인희, 주인공이죠. 50대 가정주부고요. 정철, 남편이죠. 의사입니다. 연수, 딸이고요. 정수, 아들인데요. 재수생입니다. 우린 재수하면 안 되죠? 재수생입니다. <laughs> 할머니, 인희의 시어머니고요. 중증 치매 환자입니다. 중증 치매 환자. 중증 치매 환자. 시어머니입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와의 관계. 전통적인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가 어떤지, 그런데 중증 치매 환자와 며느리와의 관계가 어떤지, 이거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모르겠죠. 네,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물 간의 이별, 이제 서로 인희와 이제 이별을 하는데요. 인희가 병에 걸려서 이제 암이죠. 죽을 병에 걸렸어요. 이제 곧 있으면 돌아가십니다. 이제 한 명씩 이별을 하죠. 근데 시어머니와의 이별을 먼저 나옵니다. 시어머니와의 이별. 자, 시어머니와의 이별 보면요, 시어머니에 대한 걱정을 합니다. 왜요? 자신이 죽으면요. 자신이 죽으면 돌봐줄 사람이 없어요. 돌봐줄 사람이 없어요. 중증 치매 환자거든요. 중증 치매 환자.
요즘은요, 요양원 시설이 워낙, 요양병원 뭐 이런 시설이 워낙 대중화돼 있고 많잖아요. 근데 이때만 해도 아무리 치매가 심해도 다 집에서 모시려고 했지, 요양병원에 보내면 조금 이상하다, 왜 집에서 못 모시냐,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어요. 이 작품이 나왔을 때만 해도요. 요즘도 집에서 모시는, 힘들게 모시는 분들 많지만요. 그래도 뭐 이렇게 국가에서 되게 많이 도와주고는 있거든요. 이때는 더 심했습니다. 그래도 국가에서 많이 도와줘도 힘들긴 힘들어요. 그런데요, 시어머니에 대한 고마움, 지난 세월 자신과 함께 해줬던 그런 시어머니에 대한 고마움도 있어요. 그런 걱정, 고마움, 이런 마음, 걱정도 있는데 고마움도 있죠. 이런 마음들이 있으면서 잠깐 정신이 돌아온 시어머니와 나눈 마지막 인사. 이게 바로 시어머니와의 아름다운 이별이죠. 막 빨리 와, 뭐 그러면서 혀 깨물고 죽어, 뭐 이런, 사실 혀 깨물고 죽으란 말 시어머니한테 함부로 할 수 있는 말 아니죠. 그런데 할 수 있는 관계라는 거죠. 네, 이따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들 정수와의 이별. 정수를 위로하고 말을 건네면서요, 엄마였음을 잊지 말아달라고 당부하죠. 그 다음에 반지. 이따가 다시 볼 겁니다. 반지. 네. 반지. 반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들에 대한 미안함. 일찍, 그쵸. 아들 아직 공부하고 있는데 먼저 떠나야 되니까 미안함과 또 사랑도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아들과 이별. 그 다음 연수와의 이별. 다시 이것도 다시 볼 겁니다. 그러면서 너는 나고 나는 너. 이 부분에서 저는 수업하면서 그쵸, 울컥울컥합니다. 대신 엄마의 자리를 살펴달라고 부탁을 하죠. 뭐 이렇게 딸하고도 이별하고요. 마지막으로 남편 정철과 이별합니다. 인이를 위해 정철이 저녁을 차리죠. 그 다음에 씻겨주기도 하면서요. 그러면서 인이는 자신을 매장, 그러니까 묻어달라고 부탁을 하죠. 이게 자기를 위한 부탁이 아니에요. 마지막까지도 가족들을 위해서 그런 얘기를 하죠. 이따 볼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따 안 볼 거니까 잠깐 여기서 얘기할게요. 인이는 정철이 언제 자신을 보고 싶어 할지 궁금하게 여깁니다. 천상 여자인 거죠. 언제 내가 보고 싶을 것 같아? 그랬더니 이 부분에서 또 눈물이 나죠. 뭐 넥타이를 맬 때 맛있는 된장국 먹고 맛없는 된장국 먹고 뭐 장가 보내고, 그러니까 항상 너가 보고 싶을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사랑 고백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지금 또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laughs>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렇죠. 이별의 순간 항상 보고 싶을 것 같아. 이러니까요. 나 혼자 심심하니까 빨리 와 라고 얘기하는 거죠. 천상 여자라는 거죠. 죽기 직전까지 한 남편, 한 남자를 사랑하고 사랑받기 원했던 그런 여성이 이제 이별, 죽음으로 인한 이별을 앞에 두고 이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제부터 진짜 외워야 될 것들이 많이 있죠. 꼭 외우셔야 될 것들이 나옵니다. 잘 외우셔야 됩니다. 제목에 담긴 작가의 생각. 뭐 이거 잘 보십시오. 서로 소원하던, 소원하던이요. 소원하던이요. 소원하던이 무슨 말이에요? 서로 소원하던 가족. 소원하던. 이 소원이요. 막 우리의 소원을 통해 그 소원 아니죠. 서로 뭐 좀 대면대면하고 멀던 가족이 엄마와 이별하게 되면서 서로 소중함과 사랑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별이 이별로 끝나지 않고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그런 특별한 계기가 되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이 되면서 이별이 된다는 거죠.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의미를 강조하게 되는 그런 제목, 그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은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을 알게 되는 그런 순간이기 때문에 가장 소중하다, 그죠? 가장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다 외우셔야 됩니다. 자신이 죽은 후를 걱정하는 인이, 그쵸? 죽은 다음에까지 인이를 걱정하는데요. 그 부분이 어디 나타납니까? 맨 처음에 할머니랑, 그쵸? 시어머니랑 얘기를 나눌 때 이래요. 정신이 드실 때 혀라도 깨물어. 나 따라와요. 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그쵸? 할머니한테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원래는요. 그쵸? 근데 어때요? 차라리 할머니가 빨리 돌아가시는 편이 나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남아있는 자식들도, 자녀들, 남편이 할머니 수발하는 것도 문제고요. 또 할머니 자신도 막 중증 치매 환자면은요. 그쵸? 실제로 이렇게 소변 보고 대변 보고 대소변 가리는 것도 힘들고요. 그런 거 정말로 이렇게 문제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아들이나 손자들, 손녀한테 그런 것들을 치우게 하는 게 본인한테도 가끔씩 정신이 돌아왔을 때 되게 치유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빨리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잖아요 라고 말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내가 돌봐줄 때는 괜찮았지만 내가 죽으면 내가 죽고 난 다음에는 어머니도 힘드실 거잖아. 그러니까 자기를 걱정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죽고 난 이후에 어머니도 힘들잖아. 가족들도 힘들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반지. 정수한테 자신의 반지를 주면서 미안해하죠. 미안함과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왜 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신의 반지를 정수한테 주면서요. 아직 대학도 안 들어간 아들한테 나중에 미래의 며느리한테 자기가 못 줄 것 같으니까 미리 미래의 며느리한테 줄 반지를 미리 주는 거죠. 그러면서 미안해하는 거죠. 그때까지 못 있어줘서 미안하다는. 이것도 죽은 후를 걱정하는 인이의 모습이고요. 엄마의 모습이죠. 그 다음 연수, 딸한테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나야. 엄마는 연수야. 자신이 죽은 후 엄마의 자리가 비게 될 것을 걱정해서 연수가 엄마의 자리를 대신하기를 당부한다라고, 대신하기를 당부한다고 여기는 이렇게 해석해 놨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보다 더 깊은 뜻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어쨌든 지금 시험 보니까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나 무덤 만들어줘. 아까 얘기했죠? 무덤을 만들어 달라는 게, 야 화장해달라고, 남편이 화장해달라고 그랬잖아. 그랬더니 화장을 하게 되면 자기 엄마 화장을 해봤더니 여기 나중에는 처음엔 강가에 가서 슬퍼 울었는데 나중에는 여기다 뿌렸는지 저기다 뿌렸는지 모르니까 여기 가서 울고 저기 가서 울고 그랬다고. 그러니까 결국은 누구를 걱정하는 거예요? 나중에 가족들이 겪게 될, 그렇죠? 가족들이 겪게 될 슬픔을 걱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매장을 부탁하는 거죠. 죽고 난 이후에도 가족들 걱정하는 거죠. 대박인 거죠. 자, 이런 어머니의 모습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몽타주 기법. 기억 꼭 하십시오. 이거 반드시 시험에 나옵니다. 그렇죠. 몽타주 기법 반드시 시험에 나옵니다. 통한 슬픔의 심화. 인물의 처지는 어떻습니까? 인물의 처지는 죽음을 앞두고 슬픈 상황인데요. 몽타주된 영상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영상들이 이렇게 네 가지 영상이 쭉 이렇게 잘라서 붙어져 있는데요. 인이와 정철의 행복했던 모습들이 나옵니다. 뭡니까? 대비되죠, 대비.
슬픈 처지와 행복한 모습. 슬픈 처지와 행복한 모습. 그래서 죽음에서 느껴지는 슬픔의 깊이를 더한다. 죽음에서 느껴지는 슬픔의 깊이를 더한다. 이거 반드시 외우십시오. 반드시 외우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뭐 외우셔야죠. 인이가 자녀들과 이별하는 공간을 좁은 차 안으로 설정했다. 좁은 차 안. 좁은 차 안으로 설정했다. 등장인물들에게 더욱 집중하도록 설정한 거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침실 가득 밝은 햇살이 들어오도록. 그쵸? 인이가 죽는 날 아침이죠. 가족들과 아름답게 이별했다. 이별했다. 아름답게 이별했다는 걸 상징한다. 이거 뭐 다 문제 나올 것들입니다. 다 문제 나올 것들이죠. 그 다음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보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뭐 앞에 인이의 대사가 이렇게 큰 따옴표로 처리가 되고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방금 미소 짓는 인이를 정철은 처연하게 본다. 이름 모를 차 한 잔에도, 차 한 잔이네요. 오타났네요. 차 한 잔에도 저렇게 행복해하는 여자에게 그동안 왜 그렇게 못해줬던가. 하루에 한 시간만이라, 아니 한 달에 10분만이라도 저렇게 아내를 기쁘게 해주었더라면 지금처럼 헛헛하지는 않았을 것을. 여기서요. 정철의 심리가 드러나 있는 부분. 그쵸? 어디입니까? 이 부분 전체가 지금 정철의 심리가 드러나 있는 거죠. 헛헛해하다. 그쵸? 자, 네. 정철의 심리가 드러나 있는 부분, 이 부분이 다 심리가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씬 넘버 70. 정철의 대사에 어울리는 지시문은 어떻습니까? 무엇입니까? 인이 웃으면서 바깥 전경을 보며 꼭 신혼여행에 온 것 같다. 당신 공부한다고 우리 신방도 못 차리고 산 것 알죠? 했을 때 뭐라고 대답합니까? 여기 어디? 정철은 처연하게 본다. 여기 처연하게 본다. 이거 꼭 기억하셔요. 처연하게 본다. 처연한 표정으로 인이를 바라보며 라고 가로 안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가로 안에. 그쵸? 그러면서 응 하고 대답하면 되고요. 자, 3번. 보기와 씬 넘버 70에서 그쵸? 인물의 심리 제시 방법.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요. 소설과 대본.
대본의 심리 제시 방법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외우셔야 됩니다. 전지적 작가 시점의 서술자가 인물의 심리를 꿰뚫어보고 직접적으로 서술하여 말해주고 있는데 씬 넘버 70은 인물의 대사와 행동, 표정, 인물의 심리를 간접적으로 드러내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딱 봐도 서술형이다. 그쵸? 외우셔야 됩니다. 자, 어휘, 씬 넘버. 그쵸? 장면 번호고요. 장면, 연극은 막과 장으로 구분되지만 장면이요. 대본, 그러니까 영화 대본, 연극, 드라마 대본은요, 씬 넘버로 구분돼서, 그쵸? 장면에 대해서 동일한 시간과 공간 안에서 벌어지는 사건을 씬 넘버로 찍죠. 영상을 찍어서 잘라 붙입니다. 그쵸? 편집의 기준이 됩니다. 그 다음 객지는 뭐 알고요. 이펙트, 효과음이죠. 주로 화면 밖에서 음향이나 대사에 의한 효과를 말하는 거고요. 몽타주, 영화나 사진 편집 구성의 한 방법으로 따로따로 촬영한 화면들을 적절하게겠죠? 떼어 붙여서 하나의 긴밀하고도 새로운 장면이나 내용을 만드는 그런 화면, 이런 걸 몽타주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효과들을 가지고 만드는 거죠. 뭐 이거 말고도 뭐 fade in 혹은 fade out, 그쵸? CU 뭐예요? CU 편의점 아니죠? 클로즈업입니다. 클로즈업. 그쵸? I 뭐죠? Insert 뭐였죠? Insert? 네, 찾아보십시오. 까먹었습니다. 네, <laughs> insert 이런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확인하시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까지 화이팅 합시다. 이상입니다.